네, 우리 선수들 정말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 했다고 생각합니다. 결과만 굉장히 아쉬울 뿐이지 선수들이 보여줬던 굉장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과 이기려고 했던 그 의지들, 90분 내내 정말 좋은 모습 보여줬고, 최선을 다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. 내일 좀 체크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근육인 거 보니까 몇 주 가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. 지금 매 경기 지금 굉장히 우리 선수들이 되게 잘해주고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우리가 정말 생각하는 베스트 구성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잘해주고 있고, 에르난데스, 윌리안 선수들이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한 건 맞지만, 그 친구들이 어쨌든 퇴장과 부상으로 인해서 좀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우리가 36경기 정도 해야 되는데 좀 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또 우리 선수들 이제 또 다음 주 되면 회복하는 선수도 있기 때문에 잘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. 윌리안 선수 부상을 당하면서 그 전술적인 좀 변화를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우리가 지금 공격수로 지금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다 지금 부상으로 나와 있고 지금 엔트리에도 거의 센터백들, 선수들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때 좀 전환, 우리가 이 좀 교체를 통해서 전환할 때 좀 약간 좀 더 우리가 그 후반에 했던 그 바꿨던 전술적으로 이렇게 대처를 잘 했더라면 실점을 안 했을 텐데, 거기서 좀 흔들렸던 것 같아요. 좀 전술적인 어떤 좀 판단을 제가 좀 잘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짧은 시간 안에 우리가 좀 실점을 너무 쉽게 한 것 같아서 그게 좀 굉장히 아쉽고, 그 외에는 워낙 선수들이 잘 해줘가지고 좀 그 후로 좀 이렇게 안정이 됐던 것 같아요. 3백으로 바꾸는데 아예 이우혁 선수가 들어가면서 바꿨으면 좀 괜찮았을 텐데, 좀 제가 그걸 실수한 것 같아요. 제가 포백으로 그냥 이지승 선수를 올리고 또 정충근 선수를 포드로 올리면서 포백을 하면서 좀 이렇게 흔들렸던 것 같은데, 아예 이우혁 선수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첫 골을 먹고 이제 3백으로 바꿨는데 좀 처음부터 바꿨으면은 그런 좀 실점을 안 했을 텐데 굉장히 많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굉장히 아쉬움이 크고, 이제 우리 팀이 앞으로 선두권으로 가기 위해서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어떤 조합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때로는 우리가 단순하게 갈 수도 있지만 또 우리가 작년에 또 보여줬던 또 디테일한 모습 이런 것들을, 상대의 어떤 대처에 따라서 그거를 적절하게 선택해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좀 더 우리가 강한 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 생각은 가지고 있었어요. 왜냐면 일단은 경기 전에 인터뷰에도 말씀드렸지만 공격 선수가 너무 없었기 때문에, 혹시 우리가 선취골을 넣기가 쉽지 않겠지만 들어간다면은 좀 수비적으로 변화 줄 수도 있지만 혹은 또 우리가 어떤 동점골 넣어야 되는 상황이라든가 또 후반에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이제 떨어져가지고 변화를 줘야 될 때는 이강인 선수를 또 위에다 써야 될 필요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상황이 그렇게 좀 흘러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위에서 좀 위협적인 헤딩이라든가 이런 걸 좀 많이 보여줬는데, 좀 마무리가 다들 좀 이렇게 안 됐던 것이, 굉장히 오늘 그런 마무리만 잘해서 우리가 1점에 갖고 왔더라면 굉장히 분위기도 좋았을 것 같습니다. 훈련이 굉장히 빨랐던 것 같아요. 저희는 그래도 한 2, 3주는 더 훈련시켜야 되는 생각인데 지금 예기치 않게 선수가 너무 없어서 늦게 넣었는데 또 그래도 불구하고 또 오늘 또 그래도 한 20분 정도 생각하고 있었는데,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좀 일찍 넣었는데 굉장히 우리가 필요로 하는 역할을 되게 잘 해주는 것 같아요. 일단 키핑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은 크로스를 하는 팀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좀 이렇게 마무리하는 것들이 굉장히 아쉬움이 있었거든요. 윌리나 이란데스가 워낙 저돌적이고 밑에는 좋지만 그런 공중볼에는 좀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그 역할을 티아고 선수가 굉장히 잘해줄 것 같고 또 우리가 그런 많은 크로스들을 지금 아직 몸이 100%가 아니라서 그렇지만 잘 처리를 해준다고 하면 되게 많은 골을 넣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오늘 보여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한두 달 이렇게 계속 가야 될 것 같아요. 계속 코로나도 지금 여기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다 퍼져 있고 해서 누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또 지금 부상으로 나가는 선수들이 어쨌든 들어와도 지금 김명준 오늘 뛰는 이광선, 이우혁 선수, 티아고도 마찬가지고 사실 한 달 정도 더 운동을 해야지만 몸이 100% 올라올 수 있는 선수들인데 이런 친구들이 더 이제 좀 운동을 계속 하면서 하다 보면은 이제 또 김영철 선수도 지금 나가 있는 선수 중에 하나인데 이 선수도 이제 들어오고 하면은 그래도 한 5월달 정도 돼야지, 되지 않겠나 해서 이제 그 사이에 우리가 어쨌든 승점을 계속 쌓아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선수들만 잘 복귀하고 한다면은 저는 어느 팀하고 해도 경쟁력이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이런 우리가 시즌 하다 보면 이런 시기들이 계속 닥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우리가 지금 잘 극복하느냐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런 이제 우리가 분위기 탔을 때는 팀이 이제 알아서 굴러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잘 해왔고 또 다음 안산전 경기를 또 우리가 집중해서 승점을 좀 가져올 수 있고 하면은 계속 잘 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